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칼을 휘두르는 듯한 effect를 particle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알피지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무기 중에 하나가 칼이죠. 그래서 칼 휘두르는 듯한 effect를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부터 알려드렸듯이 저는 무료 버전만 사용하기 때문에 무료 버전에 있는 기능으로만 만들 거고요. 음, 일단 trigger부터 설정해야겠죠. 시전을 하면은 바로 effect가 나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particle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일단 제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종류는 뭐 원이든 반원이든 구든 뭐 상관없이 어차피 radius를 영으로 하면 한 점으로 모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음, red dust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Red dust의 색깔을 지정해주기 위해서는 pocket amount를 영으로 해주시고 디엑스와 디와이를 영 점 일부터 일 사이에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알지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빛의 삼원색? 세개 삼원색인가? 그거로 계산하시고, 예, 그 비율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 점 일, 영 점 일, 일로 하면 파란색이 나오겠죠. 네, 저는 검은색으로 할 거니까 네, 일일일로 하면 되겠네요. 일일일, 아, 빨간색이 더 괜찮으려나? 빨간색으로 하고, 칼이 오 초 동안 천천히 휘둘러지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으니까, 멋이 없으니까 좀 빨리빨리 휘둘러지게 이렇게, 아이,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이제 스텝, 스텝은 이제 영 점 영오 초당 particle이 몇 개 나온지라고 보시면 되니까, particles를 일로 했으니까 스텝 일로 했을 때 이거 duration 영 점 일오로 해놓으면 아마 세 개밖에 안 나오겠죠. 그러면 칼이 지나가는 위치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할 테니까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스무 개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앵글, 앵글은 이제 돌아가는 범위라고 보시면 되죠. 백이십 도 정도 돌리면은 뭐 충분할 것 같네요. forward를 이 정도로 돌려주고, 어, 빨간색 말고 그냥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어, 레드 더스트 원래 빨간색으로 나오니까 굳이 조절할 필요가 없었네요. 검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흰색이구나. 예, 숫자를 올릴수록 점점 하얗게 되는 것 같네요. 영 점 일 세 개로 하면은 검은색이 되고, 일일일로 하면은 점점 일일일로 하면 하얀색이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한 검기도 되고, 보통 게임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수평으로 지르는 것보다는 대각선으로 많이 지르죠. 그래서 이거 translation을 이용해서 대각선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Translation에서 각도를 조정해서 horizon, vertical, vertical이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한 일 정도? 이 정도, 마이너스 이로 하면은 될 것 같고, 이제 방금 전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로만 하면은 이제 땅을 뚫고 내려갈 것 같기 때문에 높이도 조금 올려줍니다. 네, 이렇게 대각선이 되죠. 대각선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좀 더 멋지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거, 어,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자로 그냥 간단하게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일단 아까 전에 만들어준 거를 베이스로 살짝 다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수면백이니까 높이는 조절하지 않고 그냥 높이는 일정하게 하고요. 이제 이거를 색깔을 아까 파란색으로 하고 복사 복사 음, 여기서처럼 그냥 일자로 하면은 그 느낌이 안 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얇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건 좀 더 두꺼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 줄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줄을 해서 좀 더 있어 보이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줄을 늘리는 거니까 이제 똑같은 위치에 있으면은 줄을 늘려도 의미가 없겠죠. 조금씩 크기를 줄여주면 되겠습니다. 어, forward offset을 일 점 구, 스텝도 원래 좀 줄이면 될 것 같긴 한데 뭐 적당히 줄이면 되겠죠. 일 점 팔 하고 여기는 일 점 육, 여기도 한 십육 정도, 여기 십사, 여기 일 점 사, 아, 이 정도. 보시면 이 정도만 해도 뭐 꽤 멋이 있죠. 근데 아직은 조금 부족해 보이죠, 아직. 그러니까 조금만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Delay 영 점 영오 초. 이걸 일단 한 군데다가 일단 묶어 두겠습니다. 복사할 거니까요. 복사. 오, delay. 이걸 이용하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까 보시면 어디 보자. 거품 효과를 내기 위해 red dust 대신 클라우드를 넣겠습니다. 클라우드를 넣고, 클라우드는 입자가 꽤 크기 때문에 조금 줄일, 개수를 줄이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두 개로 나눈 이유가 이제 칼이 좀 더 역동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파티클을 이제 두 번 휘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상 보면 한 번 휘두르는 것 같지만 이제 잔상을 남는 효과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파티클을 한 번 더 더 씌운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파란색이랑 이제 하늘색으로 섞으면은 아마 좀 파도 느낌이 나겠죠? 그래서 색깔을 하늘색으로 교체해줍니다. 아이고, 속도 조정이랑 안 했네요. 클라우드는 이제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파티클 스피드를 영으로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고정이 안 돼요. Red dust는 원래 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서 스피드를 일로 해도 상관없는데 클라우드 같은 거는 좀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러면은 아까보다 훨씬 괜찮아진 것 같죠? 네, 색깔이 하늘색도 조금 섞이면서 이제 색깔이 좀 다채로워지고 하얀색으로 이제 거품 효과도 내주면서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거품을 좀만 더 크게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만 해도 뭐 이제 마크에서 구현한 거 치고는 이제 꽤 괜찮다고 봅니다. 뭐 이제 이거 말고도 어, 어, 여기 중에서 또 한 번 더 몇 개 찾아볼까요? 이것도 뭐 그냥 이거, 이게 그나마 좀 낫네요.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거는 아까랑 똑같이 하면 될 것 같네요. 이것도 대신 여기서 각도만 살짝 늘려서. 아, 예, 됐네요. 솔직히 말해서 아까 전에 했던 거에서 그냥 각도만 늘린 거라서 뭐 따로 하는 건 없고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 이거죠. 또 만만해 보이는 것도 하나 찾아볼까요? 이거, 이거, 이거 괜찮네요. 어, 이거 좀 만만해 보이네요. 이거 좀 만만해 보이니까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해주면 돼요. 네. 이제 이거는 회전을 많이 해야 되니까 시간을 좀 넉넉하게 잡아주시고 한 세 바퀴 정도 돌릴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세 바퀴만 돌릴게요. 세 바퀴만. 세 바퀴 돌릴 거니까 삼백육십 곱하기 삼 해가지고 어, 한 천팔십 정도 되겠네요. 천팔십. 네, 천팔십 하고 이제 똑같은 자리에서 계속 빙빙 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아래로 내려와 주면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translation이 이제 종합적으로 총 내려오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세 칸? 네, 세 칸하고 높이도 한 세 칸 정도로 하고, 대신 이제 보시면은 예, 커진 거에서 점점 작아지는 거 보니까 여기도 horizon translation 이것도 좀 줄일게요. 이것도 이제 마이너스 어, 어디까지 줄일까 보면은 둘, 셋, 한, 한 칸? 두 칸? 두 칸이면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이렇게 어, 생각보다 썩 좋진 않네요. 예, 클라우드가 기본적인 파티클 자체가 플레이어 주변에 닿으면 이게 떨어지는 거다 보니까 좀 보기가 안 좋네요. 클라우드 말고 다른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클라우드 말고 red dust를 하얀색으로 해서, 그러면 red dust를 하얀색으로 하고, 아, 이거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좀만 고칠까? 예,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좀만 고칠게요. 아, 색깔 조절 안 했네요. 색깔 조절이 된다. Red dust는 이제 색깔을 그 하시려면은 pocket amount는 영으로 하셔야 되는데 파티클 스피드는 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색깔이 고정이 돼요. 똑바로 뭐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어요.
예, 아까보단 낫네요. 뭔가. 예, 이렇게 하면은 뭐 생각보다 비슷하지 않나요? 어, 비슷하진 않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할래요, 그냥. 네. 예, 시간이 좀 더 있으면은 얇게 하는 게 아니라 두껍게 해가지고 두껍게 겹치는 형식으로 해서 겹치면 좀 더 모양이 날 것 같긴 한데, 네, 두껍게 겹치게 하고 중간중간 이렇게 이펙트 형식으로 나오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검, 어, 검기? 검, 일단 검을 휘두르는 느낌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였고요. 예, 다음번에는 뭐 좀 더 다양하게 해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